엄마, 나 똥꼬에서 연예인이 나와.
거짓말 하지 마. 그럼 크래비티 송영준을 싸줘봐.
응, 알겠어.
안녕하세요, 송현준입니다.
어머나 세상에, 안녕하세요. 송영준 씨 진심으로 팬이에요. 이렇게 귀엽고 춤 잘 추는 사람이 내 앞에 있다니. 사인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아빠 왔다. 뭐야, 왜 나 빼고 팬미팅해.
그리고 악수 부탁드려요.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합니다. 여보, 우리 미숙이가 연예인을 싸는 능력이 생겼어요.
뭐야, 변미숙 당장 여자친구 엄지를 싸줘.
이 할미는 태진아를 싸주렴.
힘든데 알겠어. 가족의 부탁이니까.
안녕하세요. 여기가 변엽덕 씨의 집이자 변미숙 씨의 거주지 맞나요?
네, 제가 변미숙인데 누구인가요?
기자입니다. 변미숙 씨, 송지효 씨를 싸주실 수 있나요?
어머니 안녕하세요. 미숙아, 나 중탄소년단 셀트를 싸줘.
이덕화 씨를 싸준다길래 찾아왔습니다.
군장을 싸달라.
나를 싸주세요. 제발요.
헐, 미숙아, 미숙아 일어나봐. 변미숙.